자, 여러분 오늘은 어, 첫 번째 소장스쿨 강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어, 저는 임차 계약 파트를 맡은 주유진 공인중개사라고 하고요. 그럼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다른 그 이론 같은 거 있죠. 계약서를 쓰는 법 또는 뭔가 중개 대상물에 관련된 상가를 하는 법, 아파트를 하는 법, 뭐 땅을 하는 법, 토지를 하는 법, 그런 것들은 저희도 물론 알려드리겠지만 너무 잘 나와 있어요. 너무 잘 나와 있는데 다른 다른 이제 중개 실무 교육 같은 것도 너무 잘 나와 있는데 저희는 실질적으로 뭘 알려드릴 거냐면은 현장감을 익혀서 그 실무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저희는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면 들어가겠습니다. 시작해 볼게요. 자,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가장 본질적인 중개는, 중개는 과연 무엇일까요? 중개는. 자, 한번 저기 일 번부터 한번 얘기 한번 해보세요. 자, 일 번 선생님.
실무.
중개는 실무다. 땡! 자, 이 번.
계약? 계약이다.
중개는 계약이다. 중개는 돈이다. 다 아니고. 중개는 사람이다. 근데 여러분 일단 중개가 뭘까요? 우린 이거부터 알아야 돼. 중개가 무엇인가? 협상. 중개는 협상 맞죠? 중개는 뭐냐면 A가 있죠. B가 있죠. 중개는 뭐냐면 이 중간에 연결 다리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중개를 하는 사람이죠. 그래서 우리를 중개인이라고 하죠. 자, 그러면은 이 중개는 무엇이다? 여러분, 이 연결 다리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중개는 심리다. 지금 쓰세요. 이 가장 중요한 거기 때문에 요거 쓰셔야 된다. 중개는 심리다. 중개가 심리라는 말이 무슨 말이죠? 한번 자유롭게 그 본인의 생각들을 표현을 한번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심리 테스트. 중개는 심리 테스트다.
사람의 심리를 잘 읽어야지 된다.
아, 정답. 정답. 중개는 심리다. 이거는 뭐냐면 그 사람의 마음을 우리가 본질적으로 꿰뚫 수 있어야 된다. 그거를 꿰뚫지 못하면 우리는 일을 할 수는 있는데 어, 돈 벌기 조금 힘들 수 있어. 또는 계약을 할 수는 있는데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 근데 이런 거를 이제 다른 데서는 안, 알, 안 알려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중요하다. 굉장히 중개는 심리다. 자, 그 다음 들어갑니다. 이 엄청 많아요. 자, 일 번부터 한번 쫙 보면은 자, 요거를 다 배우면은 계약을 할 수 있다 없다? 계약이 무조건 나온다. 무조건 나온다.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왜냐면 제가 지금 여기 있는 이 모든 것들을 제가 지금 중개업을 한 지 거의 이제 팔 년 차, 구 년 차 이렇게 다 돼가는데 제가 했던 그 모든 거를 여기다가 다 넣었다. 그래서 이거를 못할 수는 절대 없다. 자, 첫 번째 소제목, 알려줘도 못하는 계약하는 법. 자, 내가 임차인 손님을 계약을 시키는 것이, 그러니까 내가 이게 봐봐요. 이게 중개 대상물입니다. 이게 중개 대상물. 그러면은 이거를 가진 사람을 뭐라고 하죠? 가지고 있는 사람을 어, 임대인이라고 하죠.
소유자,
어, 그쵸. 소유자.
집주인, 주인님,
아, 집주인. 맞습니다. 주인님까지 해가지고 요 정도로 칭할 수가 있고, 그러면 여기를 들어가는 사람은, 들어가는 사람은 뭐라고 할까?
임차인,
어, 임차인.
세입자,
어, 세입자.
매수자,
어, 매수자일 수도 있죠. 여기가 매수자일 수 있으면 여기는 어, 매도자일 수 있다. 그러면은 일단은 둘이다, 그죠? 이 집을 하나 아니면은 뭐 어떤 땅을 아니면 빌딩을 요거를 가진 사람과 가지지 않았는데 들어가고 싶은 사람, 우리는 이렇게 할 수 있다, 그죠? 그러면 이 중간에서 이 다리가, 이 다리가 누가 돼야 된다? 이 다리가 내가 돼야 된다, 내가. 어, 부동산이 이 다리다. 자, 그럼 다시 읽어볼게요. 내가 임차인 손님을 계약시키는 것이 왜 중요할까? 내가 이 사람을 계약을 시켜야 되는 이유가 뭘까? 이 사람을 계약시켜도 되는데 왜 이 사람을 계약을 시켜야 될까? 오늘 첫 번째 시간은 요거에 대한 중요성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읽어볼게요. 내가 물건지어도 결국 땡땡 다른 부동산에 뺏긴다. 보통 그 부동산은 어, 요쪽 있죠. 요쪽에 가까운 부동산이 있고 또는 요쪽에 가까운, 요쪽에 가까운 부동산이 있어요. 아마 여러분들도 일을 하셔서 이제 매달 매출이 발생을 할 텐데, 그렇게 되었을 때 내가 매도 측, 내가 임대 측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고, 내가 매수 측, 내가 임차 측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앞으로는 우리는 어떻게 칭할 거냐면은 내가 물건을 가지고 있는 부동산이다 그러면 나는 임대 측 부동산이라고 할 거예요. 측. 임대 측. 그러면 내가, 내가 임대 측이 아니야. 내가 물건을 가지고 있지 않고 내가 손님을 쥐고 있어. 쥐고 있다. 내가 손님을 데리고 있어. 손님을 데리고 있으면 그거는 어, 임차 측, 임차 측 부동산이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응용. 내가 집을 팔아줘야 되는데 집을 이걸 가지고 있는 부동산이다. 그러면은 무슨 부동산이야?
매도측,
어, 매도 측. 매도 측. 그러면은 여기는 반대로 매수 측. 이렇게 되겠죠.
조금씩 알겠죠? 조금씩. 다는 몰라도 돼. 근데 조금씩은 알아야 돼. 자, 다시. 내가 물건지여도, 자, 요렇게 물건을 가지고 있는 거, 내가 이 집을 가지고 있는 부동산을 물건지라고 합니다. 물건지. 처음 들어보는 단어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 적어야 된다. 외워야 된다. 물건지. 이걸 가지고 있으면 물건지. 내가 물건지여도 내가 집을 다 가지고 있어. 근데 어떤 다른 부동산에 뺏긴다라는 거야. 결국 내가 아무리 이 집을 가지고 있어도 내가 계약을 못 하잖아. 그러면은 그거를 어차피 다른 부동산에 뺏겨요. 여기 주인이 급할 수 있겠죠. 어? 급할 수 있잖아. 이 사람 예를 들어서 전세를 어디다가 빼줘야 될 수도 있고 월세를 빼줘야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계속 내 이자가 나가고 뭐 하는데 자꾸 나라는 사람만 찾을 수 있냐 이거야. 친하다는 이유만으로. 그럴 수는 없다. 그러면은 이 손님을 가지고 있는 이 손님 측 부동산, 이 임차 측 부동산에서 어 나는 손님 있는데 사장님 저 주세요 이러면은 이 준다 안 준다? 어, 나 같아도 준다. 그러면 이 뺏기는 거예요. 여기 가서 계약을 하고 나는 이 물건만 가지고 있는 그, 그런 상태가 되는 거죠. 아, 의미가 없다. 결국에는 이 임차 측 부동산, 내가 손님을 쥐고 계약을 할 수 있어야 우리는 돈을 벌 수가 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내가 만약에 어, 임차 계약을 잘 한다면, 그러니까 내가 손님을 데리고 손님을 데리고 계약을 잘한다. 이게 좀 이해가 잘 안 가실 수도 있어요. 처음에 일을 하시면은. 부동산은 거의 무조건 나뉘게 되어 있어. 물건지 부동산과 물건지가 아닌 손님 측 부동산. 쉽게 얘기하면 이 두 개밖에 없어요. 근데 요거 잘하는 사람들이 결국에는 돈을 번다. 요거를 잘하는 사람들이. 그럼 이거 잘하는 사람은 돈을 많이 못 벌어? 아니야. 이거는 돈을 많이 벌 수는 없는데 안정적이야. 이 요런 사람이 무조건 또 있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본인은 나중에 이거 듣고 나중에 그 임대 파트도 듣고 어디랑 더 잘 맞는지 한번 봐야 돼. 근데 저는 사실 여기에 좀 더 가까운 사람이다. 그래서 요 안정적으로 쳐주는 사람이 한 명 있고 그 다음에 공격적으로 나가서 해주는 사람이 있고 이렇게 되면은 베스트야. 베스트. 근데 우리는 지금 뭘 배우고 있다? 일 강에서 지금 요거 배우고 있죠. 요거. 요거 잘하는 거. 자, 내가 손님을 쥐고 계약을 잘 시키는 사람이야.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내가 이 물건이 없어도 내가 다른 데랑 공동중개하면 되죠. 다른 데랑 다른 물건지 부동산 사장님이랑 공동중개를 할 수 있잖아. 그리고 혹은 내가 물건도 가지고 있네. 이 안정적으로 이 잘하는 여기 이 부동산에 뭔가 골키퍼 같은 우리 그런 사람이 지금 사무실에 있어. 그럼 이 사람 물건이 있고 나는 손님도 있네. 그럼 이거, 이거 뭐라 그러죠? 이렇게 되면은 양타라 그러죠. 양타. 양타, 양빵. 두 개 다 먹는다. 두 개 다 먹는다 이거야. 내가 뭘 하면은 손님을 계약을 잘 시키면 내가 양빵이 가능하다. 양빵이 가능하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이 첫 강부터 이 너무 어렵다, 그죠? 근데 여러분이 이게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조금 더 들어가겠습니다.
중개 대상물의 종류와 상관없이 어떤 손님이 와도 통하는 빅데이터. 자, 중개 대상물은 여러분 상관이 없단 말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이 부동산은 있죠. 결국에는 이 영업력이라 그러거든요. 영업력. 우리가 력이 붙으면 뭐야? 뭐 필력이 뭐야? 필력이. 글을 잘 쓴다 이거잖아. 그럼 영업력은 뭐야? 영업을 잘한다라는 거잖아. 결국에 부동산은 영업을 잘하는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벌어갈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그러면은 아 이런 게 있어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내가 음, 제 친구들한테 아니면 우리 부모님한테 아니면 제 지인한테 이런 얘기를 해요. 아, 요즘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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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렇게 막 판대. 뭘 팔아가지고 돈을 잘 번대. 그러면은 지인들이나 부모님 뭐라 그래요? 뭐라 그래? 뭐 파는데? 물어보잖아. 뭐? 이게 중요해? 아니야. 어떻게 파는지가 중요하잖아. 그러면 그런 사람은 사실 뭘 팔아도 팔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부동산을 하면서 중개 대상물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계약을 시키는지가 더 중요한 거야. 중개 대상물이 중요한 게 아니고 여러분. 물론 어, 조금 시간이 지나서 내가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나면 자꾸 큰 거에 이렇게 눈이 가요. 자꾸 욕심이 생겨. 그 나중에 또 이거 한번 하겠지만 영 점 구 퍼센트를 누구나 받고 싶어 한단 말이야. 근데 그거는 내가 뭐 예를 들어 뭐 영 점 이 퍼센트짜리는 없지만 아무튼 영 점 삼이든 영 점 사든 이런 거 잘 받는 그런 대상물을 잘하면 요것도 당연히 잘할 수밖에 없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우리는 영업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하는지가 더 중요하다. 아시겠죠? 야, 여러분 첫 번째 강의에서부터 지금 이, 여러분 이거 여기에 벌써 백만 원 태웠다 우리, 그죠? 여러분 이거 벌써 백만 원 태웠어요. 진짜 중요한 거 알려드릴게요. 사람마다 문제가 생기는 부분이 다르다. 다시 여기 적는다. 사람마다 문제가 생기는 부분이 다르다. 이 말이 뭐야? 여러분 이 말이 뭘까? 사람마다 문제가 생기는 부분이 다르다. 이 말이 뭐죠?
다 그게 다르다.
응?
고민하는 거.
어, 정답. 고민하는 게 다 달라. 예를 들어 뭐가 있을까요?
돈.
어, 돈. 누구는 돈 때문에 고민해. 부동산을 구하면서. 누구는?
집이 너무 작아.
어, 누구는 크기 때문에 고민해. 또 누구는? 어, 주차. 뭐 향, 층. 음, 너무 많겠지. 너무 많겠죠. 이런 것들 때문에 사람마다 문제가 생기는 부분이 다르다. 근데 우리는 어떤 걸 생각하냐면 어, 중개사는 있죠. 뭐라 그럴까? 어, 중개사도 생각이 있잖아. 저도 생각이 있잖아요, 여러분. 나도 생각이 있는데 내 상, 내 생각과 그 사람의 생각을 동일시하면 안 돼요. 아니면 내가 그 사람한테 빙의가 되거나. 무슨 말인지 이해가요? 자, A라는 사람이 있다. 난 B야. 내 생각은 하나도 중요하지가 않아. 이 사람의 생각이 중요하겠죠. 그럼 일단 이 사람한테 내가 빙의가 돼서 내가 그 사람은 아니더라도 적어도 내 생각을 이 사람한테 씌우면 안 돼. 이해 가시나? 그러니까 나는 예를 들어서 나라는 사람은 돈이나 뭐 이런 게 별로 안 중요한 사람인데 이거를 중요한 사람한테 백날 안 중요하다고 얘기해봤자 그게 맞지가 않아요. 왜냐면 그 사람은 이거 너무 중요한 사람이거든. 근데 난 중요하지 않은 사람이야. 그러니까 그 기준을 나의 기준으로 하면 안 되겠지. 이 사람의 기준으로 해야겠죠. 그러니까 그거를 자꾸 맞춰줘야 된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그 부분이 해결되지 않으면 계약으로 절대 이루어질 수가 없다. 이 사람은 돈이 중요한 사람인데 내가 백날 돈이 안 중요하다고 해봤자 그 예를 한번 들어보자고. 이 사람은 어, 삼백만 원짜리 월세를 구하는 사람이야. 근데 계속 아 나는 아 이백오십이면 좋겠는데, 이백오십이 안 넘어갔으면 좋겠는데, 관리비 포함해서 뭐 삼백이면 좋겠는데. 근데 이 사람이 사백짜리를 보여줘도 계약 안 나와요. 왜냐면 이 사람 돈 진짜 중요한 사람이거든. 그러니까 제가 맨날 얘기하는 거 뭐예요? 파악이 제일 중요하다고. 파악이. 어, 파악이 제일 중요한 거야. 파악을 못하면 이 사람이 뭘 원하는지, 뭘 뭐 문제가, 뭘 고민을 하는지 이런 거를 모르면은 계약이 절대 안 나온다. 이 정확히 딱 이해 가죠. 이 사람이 주차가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야. 주차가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인데 나는 난 이거 그냥 어디 다른 데 가가지고 주차해도 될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한다고. 어디 다른 데 가서 주차하면 되지 않아요? 근데 이 사람 주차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인데 백날 집 좋고 주차 안 좋은데 보여주면 계약이 안 나와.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해 가죠? 여러분? 그래서 파악이 중요하다. 알겠죠? 자, 그래서 나의 실제 미팅 과정을 세분화해서, 여러분 세분화가 뭐죠? 어, 조각조각 나눠서 본다 이 말이죠. 이거 안 하면 내가 어디서 뭔가 잘못됐는지를 잘 몰라요. 어, 예를 들어서 내가 오늘 손님을 만났어. 손님을 만나서 그 헤어지기까지의 과정이 있죠. 그럼 계약이 나오면 사실 베스트지. 근데 계약이 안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걸 다 잘라서 봐. 내가 이 사람 만나서, 내가 이 사람 만났어. 아니다. 광고부터 먼저 봤으니까 전화 왔어. 전화 왔고, 그 다음에 약속 잡았어. 그 다음 만났어. 만나서 되게 좋았어. 커피도 한 잔 했어. 그 다음에 물건 보여줬어. 물건 보여줬는데 갔어. 어디서 잘못된 거야?
갔어. 여기서 잘못됐네. 무슨 말인지 이해가요, 여러분? 그게 아니면 내가 뭐부터 잘못했는지를 모른다고. 근데 요거를 다 잘라서 보면 내가 어디에서 막혔는지를 알 수가 있어. 그러면은 우리는 여기 요 단계쯤에서 뭔가 잘못했다, 그죠? 근데 만나지도 못했어. 그러면 그, 그러면 전화부터 그냥 잘못된 거야. 근데 전화도 안 와. 그럼 광고가 잘못된 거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적으세요, 여러분.